브론즈 생태계를 파괴하며 연승 중인 페이커씨.
연승 가도 달리는 중. 자, 잘해봅시다. 이번 판 이기면 실버 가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비상!
하지만 실버 승급에는 실패를 했다.
이런 거를 이제 극복해야 실버에 갈 수 있다.
페이커의 힘으로 극복하고 다시 만든 실버 기회?
이번 판 이기면 실버인데요.
패배. 승리. 패배.
그리고 십이월 십일일 몇 분째인지 알 수 없는 실버 승급전에 다시 올라왔다.
와, 진짜 와. 내장도 막판 이기면 실버 갑니다. 아니 근데 여기 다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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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인데 갑자기 브론즈 이러면 좀 마음이 불편하니까. 골드는 다른 아이디로 갔어요. 골에 또 부캐가 있습니다. 어? 와. <laughs> 형들! 나 이번 판 이기면 승급이야. 진짜 제발 집중 좀 해줘.
퍼스트 블러드.
형들! 아, 그리고 나 방어룬 들어가지고 초가스는 왜 이제 올라가? 아, 진짜 님들아! 아, 왜 웃는데 뭐가 그렇게 웃긴데?
항상 그 끝엔 제가 있었습니다. 우정잉 선수 실버로드 달성하자.
아니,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내가 대단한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실버 가려고 하는 거잖아. 왜 스왑하냐고 이 타이밍에! 무슨 메타야. 깨질 걸 상정하고 미리 스왑한 거냐고! 미친 사람들 아니야 진짜로. 어떻게 지금 이 타이밍에 칠 데스를 해. 진짜 블리츠크랭크 미친 깡통. 장난 그만해. 슬슬 재미없어 나. 그래 우리 잘해보자 얘들아. 오인공을 어떻게 제정신인가 진짜. 아 제발 제발 오지마! 아! 아! 아, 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아, 앰뷸런스. 아, 앰뷸런스. 아, 저 기절할 것 같아요. 제발, 아, 제발 앰뷸런스.
아 이거 말자하 때문에 게임짐 시오.
아, 진짜, 진짜 인두껍을 쓰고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탈을 쓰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와 다른 팀은 다 화나고 웃으면서 게임하는데 말자하 혼자서 징벌 달면서 정글카더만 딸려서 겜 터트리네 키키윽.
아! 장난 그만해. 슬슬 재미없어 나. 차라리 욕을 해. 차라리 욕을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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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날 죽여. 그냥 롤 이거 연동돼가지고 그냥 목숨 날라가면 나도 내 목숨도 그냥 날라가게 해주세요. 이런 잔인한 현실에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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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띵띵땅땅 띵땅 띵띵띵땅땅땅.
잡았죠?
킬.
Official, welcome T one Friendshipping.
아, 항복. 미드 차이.
우정잉님 엘피엘이 이백억 계약 조건을 뒤로하고 엘씨케이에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번 판 이기면 실버 갑니다. 이번 판 꼭 이기고 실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치웠나?
아, 레전더리다 진짜. 아, 아니 두 판을 연속으로 이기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기고 승급 좌절, 이기고 승급 좌절, 이기고 승급 좌절, 이기고 승급 좌절.
나무 탈출하시나인데 그가 다 받고 말자하 알딸딸까지 또 견적은 킹 다 졌.
와, 진짜 말도 안 되죠 이거. 다섯 번 좌절당했어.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승급전 있었으면 승패 승패 승으로 올라.
그니까 이거 승급전 있었으면 올라갔지. 옛날 제도가 더 좋았던 것 같아.
너무
어머, 페이커. 올해 선수상, 수상. 수상에 빠졌을 때도 열심히 해준 팀원 덕분에 발전하고 성장해서 우승을 이뤄냈던 같아서 감사합니다. 겸손. 나였으면은 막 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번 시즌에 좀 잘하긴 했잖아요? 그죠? <laughs> 저한테 항상 안 될 거라고 말했던 악플러들 이렇게 해야죠.
뭐래 목매여.
예웅명 하지 말고 실버나 가세요.
<laughs> 실버 현실 현실 실버 못 가는 중. 실버 못 가고 있는 중. 미쳐버리겠네요.
오늘 실버 가면 실버바 이
쏘겠네.
아, 오케이!
킬로그램 평균 가격.
오케이! 갑시다. 실버바 일 킬로그램 얼마, 얼마입니까? 비싼데? 간다. 나 무조건 간다. Nice bottom 웬일이야!
이제 다음 판 지나요.
만 하는 게 팀에 좋은 듯.
또 지옥의 퐁당퐁당 쓰라서 이제 육수! 육수입니다. 이번 판 이기면 실버바 일 킬로그램 받게 됩니다. 잘해봅시다.
하필 오늘 착장도 기가 막히게 빨파빨파빨파시네요.
아씨, 옷을, 옷을 이걸 입고 오지 말고 파란색 옷을 입고 올걸. 옷이 이래가지고 계속 퐁당퐁당한 거 아니야?
좋아요.
느낌이 안 좋은데? 행복회로 최대한 돌려볼게요. 일단 아펠리오스라는 것은 뭐예요? 아펠리오스가 되게 어려운 챔프인데 이걸 선택했다는 것은 기본적인 숙련도가 좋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트런들도 뭔가 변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멤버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우리 팀들이 다 약간 파란색으로 쿨 톤으로 맞춤으로써 어떤 팀워크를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상대 니달리, 니달리야말로 진짜 기복이 심한 챔프 중에 하나지요. 안 좋은 픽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앞에 말리면 딜이 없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아펠이 잘하면 이긴다. 그 반대를 반대한 것을 또 반대로 생각하면 엄청나게 좋은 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삼 렙부터 원딜 육 위 한다고 적혀있어요. 사일러스. 이거 되게 좋은 징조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정잉 화이팅.
우정잉 화이팅! 시작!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집중 좀 해. 실버 가고 싶으면
실버바 생각해, 실버바 생각해. 우정아, 정신 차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에? 억제기?
행복회로 좀 불려볼까?
아, 망했다. 이번 판 망했다.
너 웃으면 바로.
정잉이 환자의
하, 정말 힘들게 육수 끝에 실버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기쁩니다. 실버 왔는데 이렇게 기쁠 수가. 아, 세상에, 오늘 실버 값이 좀 올랐네. 감사합니다. 이제야 이제야 실버 가네. 와, 정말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실버 오려고 가려다가 미끄러지고 가려다가 미끄러지고 갈려 미끄러 갈라고 미끄러 갈라고 미끄러 갈라고 갈라고. 아, 어떡해. 실버 갔다고 이렇게 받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아! 고향 냄새 너무 좋네요. 아, 잠깐만, 그걸 못 봤네. 그거 못 봤어. 그거 인게임에서 실버 못 봤어. 음. 페이커님 보고 계시나요? 제가 실버에 왔답니다. <laughs> 보겠냐고. 페이커님 보고 계시나요? 제가 실버에 왔답니다.
너한테 찍은 사진 주워달라고 해도 돼. 보고 있었습니다. 냄새나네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